파인딩에디슨 플랫폼의 접속과 아이디어 등록을 통해 플랫폼의 참여가 시작됩니다. 아이디어의 컨셉과 강점, 관련 이미지를 등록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된 아이디어는 회원들의 투표와 내부 및 외부 전문가의 리뷰를 거치게 됩니다. 평가를 통과한 아이디어는 대중의 참여를 통해 개선이 일어납니다. 제품과 시장에 대한 설문조사, 전문가와 대중을 통한 제품 디자인, 색상, 소재, 마감재를 결정하는 스타일, 제품의 이름을 짓는 네이밍, 제품을 대표하는 어구를 짓는 슬로건, 마지막으로 구매 의사 가격을 묻는 가격 참여 등의 과정을 한 번의 클릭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개선 발전된 아이디어는 시제품 과정을 거치고 양산이 됩니다. 양산된 제품은 플랫폼 내부의 쇼핑을 통해 판매되고 아이디어의 제품 개발 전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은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 저희 브로스앤컴퍼니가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